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어떤 음식들은 우리 미각을 자극할 뿐만 아니라 성욕까지 높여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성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음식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사가 사랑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여러분, 다크 초콜릿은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분과 성건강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요? 먼저 다크 초콜릿에 포함된 페닐에틸아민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이 물질은 사랑의 분자라고도 불리는데 우리가 사랑에 빠졌을 때 뇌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물질입니다. 다크 초콜릿을 섭취하면 이 물질의 농도가 증가하여 우리의 기분이 좋아지고 정서적인 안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치 초콜릿을 먹을 때마다 조금씩 사랑에 빠지는 기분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다크 초콜릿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항산화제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야 성기능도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데 플라보노이드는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특히 성기 주변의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성적 기능을 향상시키고 성적 감각을 더욱 강렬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크 초콜릿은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엔도르핀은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진통제이자 행복 호르몬으로 다크 초콜릿을 먹으면 엔도르핀 분비가 촉진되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이는 성적 욕구와 쾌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다크 초콜릿은 단순히 달콤한 간식이 아니라 우리의 정서적, 성적 건강을 위한 강력한 동반자인 셈입니다. 다크 초콜릿이 우리의 마음과 몸을 어떻게 자극하는지 알았으니 이제 바나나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는 단순한 에너지 스낵 이상입니다. 이 노란 과일이 성건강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살펴봅시다. 먼저 바나나는 비타민 비식스가 풍부합니다. 이 비타민은 성호르몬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세로토닌과 도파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의 생산에 관여하는데 이들 물질은 기분을 조절하고 행복감을 높이는 데 필수적입니다. 기분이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성적 욕구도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바나나는 칼륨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야 성적 반응도 효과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바나나를 섭취하면 성기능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칼륨은 발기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성에게도 성적 반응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뿐만 아니라 바나나에는 브로멜라인이라는 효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효소는 주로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지만 성욕을 자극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브로멜라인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이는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중요한 성 호르몬입니다. 이처럼 바나나는 다양한 영양소를 통해 성 건강을 촉진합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성호르몬 생성과 기분 개선에 기여하고 칼륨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성적 반응을 돕습니다. 브로멜라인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여 성욕을 자극합니다. 이제 다음 섹션에서는 오랫동안 성욕 촉진제로 알려진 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굴은 오랫동안 성욕 촉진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신비로운 조개류가 실제로 어떻게 성욕을 높이는지 알아봅시다. 굴은 아연이 매우 풍부한 음식으로 아연은 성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성적 욕구와 성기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호르몬입니다. 따라서 아연이 풍부한 굴을 섭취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증가하고 자연스럽게 성욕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아연은 남성의 생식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아연은 정자 생산과 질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인 미네랄로 충분한 아연 섭취는 정자의 활동성을 높이고 생식력을 강화시킵니다. 여성의 경우 아연은 세포 성장과 생리 주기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전반적인 생식 건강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굴에는 성호르몬 생성을 촉진하는 아미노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아미노산들은 에스트로겐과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여 성적 매력과 반응성을 증진시킵니다. 이러한 호르몬의 증가로 인해 성적 욕구와 흥분이 더욱 강렬해질 수 있습니다. 굴의 또 다른 장점은 그 효과가 비교적 빠르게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다른 음식들은 꾸준한 섭취가 필요할 수 있지만 굴은 섭취 후 비교적 빠르게 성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굴을 로맨틱한 저녁 식사에 포함시키기에 완벽한 이유입니다. 이제 굴이 어떻게 우리의 성욕을 높이는지 알게 되었으니 다음 섹션에서는 또 다른 놀라운 음식, 아보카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보카도는 크리미한 식감과 풍부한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이 과일이 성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아보카도는 비타민 B와 칼륨이 풍부하여 우리의 성건강을 지원합니다. 먼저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비식스와 엽산, 비타민 비나인, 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비식스는 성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 호르몬은 남성과 여성 모두의 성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아보카도를 섭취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 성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엽산은 생식 건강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성의 경우 엽산은 난자의 성숙을 돕고 남성의 경우 정자의 생산에 기여합니다. 이를 통해 아보카도는 임신을 계획하는 커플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에는 칼륨이 풍부합니다. 칼륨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야 성기능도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혈관을 확장시켜 성기 주변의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이는 성적 반응을 향상시키고 성기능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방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관리하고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좋은 혈액순환과 심혈관 건강은 성기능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아보카도는 우리의 성건강을 종합적으로 지원하는 음식입니다. 이제 우리는 아보카도가 어떻게 성건강을 촉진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생강이 우리의 성욕을 어떻게 자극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생강은 주방에서 자주 사용되는 향신료로 잘 알려져 있지만 이 뿌리 식물이 성욕을 자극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생강은 다양한 건강상 이점이 있으며 특히 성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생강의 가장 중요한 특성 중 하나는 바로 혈관 확장 효과입니다. 생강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성기능을 개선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원활한 혈액순환은 성기 주변의 혈류를 증가시켜 성적 감각과 반응성을 높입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좋은 혈액순환은 발기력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여성에게도 성적 흥분과 감각을 증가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생강은 강력한 항염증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성욕을 저하시키는 주요 요인 중 하나일 수 있는데 생강은 염증을 감소시켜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성적 욕구와 기분을 개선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더 나아가 생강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자연스럽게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생강을 섭취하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아질 수 있으며 이는 성욕과 성적 에너지를 증진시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중요한 성 호르몬으로 생강을 통해 이 호르몬의 수치를 높이면 성욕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생강은 또한 에너지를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생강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내 에너지 생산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더 많은 에너지는 성적 활동을 포함한 일상생활의 활력을 높여줍니다. 피로감을 줄이고 활력을 높여 성적 활동을 더욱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생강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고 에너지를 증가시켜 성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합니다. 오늘 우리는 다크 초콜릿부터 생강까지 성욕을 자극하는 다양한 음식들을 탐구했습니다. 여러분의 식단이 사랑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하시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콘텐츠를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